같이 호흡기도 드리겠습니다. 먼저 몸속에 있는 모든 공기를 천천히 내쉬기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천천히 숨을 들이쉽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 할 전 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일천만 사십만 이만 전도제자 이백 전도지교회 스무 가지 전도 전략, 우리 교회 알유티씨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에게 엘리야 엘리사에게 보내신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히스기야에게 보내신 그 주의 사자를, 모세 여호수아 앞서 보내신 그 주의 천사를 지금 보내주시사 모든 막힌 문이 열리며 모든 묶인 것이 풀리는 영역을 더하여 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의 영역을 방해하며 응답의 문을 막는 모든 흑암 저주 실패 세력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무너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쉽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엘리야 엘리사에게 보내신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히스기야에게 보내신 그 주의 사자를, 모세 여호수아 앞서 보내신 그 주의 천사를, 초대교회에 보내신 그 천사를, 베드로 옥문을 열고 착고를 푼 그 천사를, 바울을 도왔던 그 천사를, 담임 목사에게 보내신 그 주의 천사를 지금 나에게 보내주시사 모든 막힌 문이 열리며 모든 묶인 것이 풀리는 영역을 더하여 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나의 영역을 방해하고 응답의 문을 막는 모든 흑암 저주 실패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무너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일천만 사십만 이만 전도제자 이백 지교회 스무 가지 전도전략, 우리 교회 알유티씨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에게 지력을 돕는 주의 천사를 보내주시사 죽어가는 전세계 현장 살릴 말씀을, 유대인과 전세계 엘리트 전문인 지도자를 살릴 말씀을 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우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는 모든 혼미, 무죄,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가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나를 이 시대의 복음 문화의 세울 전도자로 부르신 주님, 일곱 렘넌트들과 다니엘을 도왔던 그 주의 천사를 지금 나에게 보내주셔서 죽어가는 전세계 현장 살릴 말씀을 주옵시며 삼백 퍼센트의 전문성을 갖추게 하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하게 하며 깨닫지 못하게 하는 혼미 무죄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일천만 사십만 이만 전도제자 이백 지교회 스무 가지 전도전략, 우리 교회 알유티씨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에게 엘리야를 도왔던 그 주의 천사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도왔던 그 주의 천사를 지금 보내주셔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피곤치 않는 새 힘을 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모든 질병, 저주, 흑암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이 시대의 복음 문화를 세울 전도자로 나를 부르신 주님, 세계 복음화를 위해 먹고 마시고 숨쉬며 움직이는 모든 곳에 건강을 돕는 주의 천사를 보내주시사 모든 연약함을 치료해 주시며 피곤치 않는 새 힘을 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모든 가난 저주의 흑암 세력은 지금 이 시간 나와 내 주위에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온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일천만 사십만 이만 전도제자 이백지교회 스무 가지 전도전략, 우리 교회 알유티씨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에게 아브라함과 초대교회 보내신 경제력을 돕는 주의 천사를 지금 보내주시사 빛의 경제, 숨은 경제, 전도 선교 경제와 렘넌트를 위한 미래 경제, 지식 경제의 문을 지금 이 시간 열어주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모든 가난, 저주, 실패, 흑암 세력은 지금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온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아브라함과 초대교회 경제력을 돕는 주의 천사를 지금 나에게 보내주셔서 나와 우리 자손들의 십일조로 전도자를 도우고 세계에 선교하며 후대사를 알유티씨와 교회 건축에 신앙의 발자취 남기는 전도자 산업인 되게 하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나와 내 가문 주변을 맴도는 모든 가난, 저주, 실패, 흑암 세력은 지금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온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일천만 사십만 이만 전도제자 이백지교회 스무가지 전도 전략 우리 교회 알유티씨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모든 전도자들에게 모세와 여호수아 앞서 보내신 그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인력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일천만 전도 제자의 문을 막는 흑암 세력은 지금 이 시간 무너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을 들이쉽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담임 목사님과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마음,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시며 오장육부와 가정현장, 산업현장, 전도현장과 렘넌트 현장, 가야할 전세계 미래 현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멈춥니다. 지금 나에게 인력을 돕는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좋은 선생님과 배우자, 전도자와의 만남을 통하여 전 세계 엘리트와 전문인, 지도자를 살릴 렘넌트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모든 인력의 문은 열리며 인간관계 속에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모든 흑암 세력은 지금 이 시간 꺾어질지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제 개인 기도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